스타의 기내식 먹방. 이렇게 식전빵, 이 불고기 덮밥, 그리고 샐러드, 케이크, 제로콜라까지. 아시아나는 오랜만에 타는데 기내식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요즘에 저도 저가항공을 되게 많이 탔었는데 요즘에 저가항공들은 물도 잘 안 주잖아요. 왜 비행기를 타서도 먹방을 하고 있는가. 디저트는 맛만 보겠습니다. 약간 전투식량인가? 오래오래 내 열량으로 쓸 수 있는 약간 전투식량 같습니다. 지금 몇 시간이 나오는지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베트남에서 봐요. 도착했습니다. 진짜 많아. 입국 심사가 이렇게 긴 나라가 처음인 것 같아요. 심지어 지금 한 10분 기다렸는데도 거의 아직도 맨 뒤에 빠지질 않아, 빠지질. 진짜 장난 아닙니다, 사람. 아니, 엄마, 아빠, 아니, 가족들이 날 버리고 갔어. 2번 저쪽이. 사실 근데 그냥 태국 같아요. 태국이랑 너무 비슷하고, 근데 장점이라고 하면은 태국은 딱 나가자마자 짐을 찾는 데까지가 너무 길어요. 한참을 가야 되는데 베트남은 생각보다 너무 가깝다. 그래서 너무 너무 편하다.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짐을 챙겨야 돼서 또 짐이 저희가 엄청 많아요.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또 막내이기 때문에 저는 짐을 들러 가보겠습니다. 호텔에 도착해서 지금 체크인 하고 있고요. 오면서 되게 저희 친형 또 초등학교 동창이 있어가지고 근처에 또 헬스장이 어디 있는지 좀 여기저기 많이 여쭤봤습니다. 방으로 가고 있고요. 이번 베트남 여행에서 묵는 숙소는 JW 메리어트 호텔입니다. 베트남 여기 하노이에서 가장 좋은 호텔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이런 객실 복도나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배가 고파서 룸서비스나 근처에서 밥을 먹고 이제 내일을 맞이하려고 합니다. 내일 만날게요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현스타입니다. 방금 전에까지 촬영을 다 마치고 들어와서 영상을 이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, 제 비행기에서 왜 베트남에 가고 있는지, 내가 베트남에서 어떤 것들을 촬영을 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이 다 잘렸더라고요. 아니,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. 그래서 이렇게 좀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긴 하지만 이렇게 숙소에 와서 다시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제가 이 마이크에 익숙하지 않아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베트남에 지금 제가 온 이유는 이제 가족여행으로 처음 시작이 됐고요. 그래서 가족여행으로 왔습니다. 가족여행으로 왔는데 또 제가 인스타에서는 많이 보셨겠지만 그러니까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좀 다양한 헬스 문화를 느껴보고자 하는 마음에 이제 뭐 주로 태국에 있는 뭐 머슬팩토리나 또 뭐 이제 일본에 있는 원피스짐이라던가 좀 이색적인 헬스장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면서 인스타 컨텐츠로 풀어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또 베트남에 왔기 때문에 이 베트남에서 또 이런 로컬 헬스장, 이 호텔 헬스장이 아니라 정말 이 동네 로컬 헬스장을 한번 컨텐츠로 담아보고자 할 거고, 이제 그게 또 유튜브로 한번 담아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내일 오전에는 이제 가족여행 계획 중인 이제 하롱베이에 가게 되어 있고요. 내일 모레쯤에 로컬 헬스장에 갈 것 같은데, 네, 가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또 재미를 줄 수 있는 요소들을 담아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내일 6시에 일어나야 돼. 지금 1시거든요. 1시. 내일 또 6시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저는 오늘 베트남에서 여러분 저는 오늘 베트남에서 첫날 밤을 보냅니다. 네, 여러분 헬스장 컨텐츠 때 다시 만나요. 안녕.